얘 점심 없어요? 점심 어디 갔어요? 점심 싸왔다니까? 아니 지금 햄버거 싸왔어.
윤호야, 준서야. Trevally 아니야? 옆에, 옆에 조심해라.
어, 뭐야, 뭐야, 뭐야.
줄 다 엉키다, 줄 다 엉키다. Kahawai? 뭔데? Kahawai. Kahawai다, 다 엉킨다. 아, 쟤 다 엉킨다. 예, 예. 바뀌었어요.
하와이였구나, 또.
카와이 사이즈는 좋다, 근데. 사이즈는 좋아.
킹피시인 줄 알았는데 너무 끌어당기길래.
그래, kahawai는 kingfish랑 비슷하다, 움직이는 게. 그래, 돌려. 야, 반대쪽 라인, 라인. 아, 걸렸다. 태어나, 니 걸렸다. 태어나, 니 풀어, 풀어, 풀어. 니가 걸렸어, 걸렸어, 라인. 어, Snapper. 그, 윤호야, 윤호야.
최고. 야, 한 마리 손 봤다, 야.
이야. 아,
걸린 거 누구야? 여기 다 걸려있어요.
아이구야.
쌤.
예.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돌아, 이거. 야, 말, 자, 저, 내가, 내가 해줄게, 좋아.
자, 빨리 해라, 빨리 해라.
아, 내가 해줄게, 좋아.
어? 어?
아, 좋아, 내가 해줄게, 좋아.
밑에 걸 더 위로 달아야지, 잘라가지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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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거. 사이즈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다. 와. 나는 무조건 사이즈 된다, 이번에. 이번엔 된다, 사이즈. 야야야야야. Snapper다. 빨리, 빨리 재봐야 된다. 그거 안 될 것 같아. 빨리 내려줘야 돼.
오! Oh my. 이제 king이. 아, kingfish에 걸렸다. 어. 아.
Come to Papa.
아. 어.
무슨 곡이야? This is how we do it.
어. 얼음 있죠? 준수야, 뭐고, 고기? 오, another kahawai, big one.
여기 얼음? Where is Trevor?
Holy cow, mate.
Trevor is there. 네, 네, 저기 저기 있습니다. 제가, 제가 챙겨.
안 돼, 이렇게.
야, 야. 더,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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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꽉 잡아, 꽉 잡아.
에. 아, 땀. 올려, 올려. What is that? 조금만, 조금만 작은 하면서. Snapper? 우, 아.
What is he?
아, kahawai. Another kahawai.
Oh, nice.
Kahawai, kahawai. Kahawai 계속 지금 kahawai만 나오네. 아, 아, 손맛 좋다. 손맛 좋아. 멀지? 뭔데 나에게 이렇게 손, 손맛을 주니? Snapper? Oh yeah. 어? 누구 엉켰다. 아, 술도 엉켰다. 아휴. 아, 다 들어봐봐.
You wanna hold? Hold. Alright.
바닥을 잘 잡아줘. 지금 파도가 좀 죽었지 않나? 야, 너 엉킬라. 아, 지금 파워 있다, 얘. 지금까지 제일 파워 있는데.
보내라, 빨리. 상어고기 어디 끝나신 저게.
아, 음. 아, snapper 아닌 거 아니야, 또.
아, 여기 킹스 하나 완전해라.
하, 하, 하,
Salmon.
아,
와, 맛있겠다.
아, 아, snapper 좋다.
알겠습니다.
보기 좋다.
으, 와, 수족관. 와, 수족관이야.
아까보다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은데 입질이 이제. 와, 우와, 지금까지 저게 제일 좋다 사이즈.
와, 좋겠다.
아, 아, 으, 우,
아, 이거 기분 좋아.
아. 지금 잡혀가지고 찍어줄 수가 없습니다.
나눠주세요. 저도 나눠주세요.
네. 예. 야, 야, 물통 좀 전해드려, 여기. 물통 좀. 아, 빨리. 야, 이거 물통. 아, 아, 후, 후, 오, 카와이. 아,
우와.
아,
야, 어디서 휴대폰도 나도 약해, 너처럼.
아.
아, 형, 죄송해요. 이건 죄송한 게 아니야, 일부러 했다가 그냥.
아. 야, 위에서 물었다, 야.
우와, 맛있겠다. 이거 회 먹어 아니면 쪄 먹어? 구워 먹으면 맛있어.
지금 넣으면 바로 입질 바로. 자, 자, 고기를 더 높이 들 고기를.
낚싯대 놓고 양쪽 잡아. 꼬리 잡아도 돼.
그.